재밌는데 왜? 아, 그냥 뭐다 그냥. 오늘 저희 모래왕 파문은 제가 나중에 다 모아올게요. 여기 있는 거 제가 나중에 다 모아올 거예요. 일단 요거까지만 해결하고 가도록 할게요. 너무 많아가지고 요거까지만 일단 해결하도록 할게요. 요거까지는 해결해야 돼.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뭐야? 여기 아, 저 피, 피, 피 저건가 봐. 피 아니야? 이 나 했나? 안 했던 것 같은데. 아, 역시 안 했어. 따라따라따라따따. 오케이, 그리고 여기 위에 하나 있대. 음, 여기 위에도 하나가 있대요. 아, 이 위에 올라가서 타야 되지. 맞다. 오, 탔다, 탔다. 오케이. 저기 있다는데? 지금 뭐가 있어, 저기. 어디야, 여긴데? 잠깐만. 어, 뭐, 뭐, 진동이 온다. 예. 보이지 않는 반짝임. <laughs> 이게 무서운데 되게 잘 돼. 아, 근데 아직 곱하기가 많거든요? 이게 다 내가 언제 모아요, 솔직히. 제가 이거 모으는 데만 엄청 걸릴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모으는데 엄청 걸릴 것 같습니다. 저 파운인가 저거? 아닌가? 일단 여기까지만 저장하고 오디세이로 갑시다. 피라미드 위에도 지금 파문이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역 피라미드. 역 피라미드에 파문이 있다고 해서 그것까지만 보도록 할게요. 아니 아니. 나 이거 안 먹었었나? 안 먹었었네. 저거 하느라고 그때. 아, 일단은 역 피라미드 근처로 가겠습니다. 이건 뭐야? 잠깐만. 다시 뭔가 찍어봐.
어? 저기도 파워문이 있는데? 그래, 너 어떻게 가지? 잭시? 잭시 타고 가야 되면 잭시가 물도 안전하게 달릴 수 있으니까? 모자 점프해서 일단 가볼까요? 잠깐만, 잠깐만. 아, 다 뺐다, 씨. 저긴 너무 멀어, 근데. 여기까지는 오거든? 근데 저긴 너무 멀어. 어떻게 가, 저기를.
신경이 안
저기 반짝이는 거 보니까 저거 뭐 해도 뭐 줄 것 같은데? 아! 그럼 체력을 좀 채야 돼. 체력이 너무, 체력을 저한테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다섯 칸 남까지 나쁘기 때문에 네, 제가 모아야 됩니다. 여기는 다 했는데 왜 또 있어? 뭐가 또 있어? 아, 내가 좀 안 모은 거구나. 잭시는? 잭시는 요즘 안 보여, 왜? 잭시 왜 안 보이지, 요즘? 내가 잭시 보면 했을 텐데. 잭시 여기를 보내면 안 될까요? 버스 정류장 있으니까. 플레. <clears throat> 그래, 잭시 타고 가는 거야. 잭시가 물, 물 안전하게 달릴 수 있는 거야? 달릴 수 있잖아. 이 정도 금방 보겠네. 잠깐만, 잭시야, 잭시야. 아, 저 정도에서 브레이크 해야 돼. 아니, 잭시야. 뭐 하는 거야. 아. 예! 벌써 이만큼 모았거든요? 됐어, 잭시야. 넌 이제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 한 요 정도 모았으니까, 이제 한번 오디세이오로 가보도록 할게요. 저 그냥 오디세이오 가서 네, 등록하고 제가 원하는 만큼만 모을게요. 저는 엔딩 굳이 안 봐도 돼요. <laughs> 죄송해요. 이제 이백 개 넘었어. 이백육 개. <clears throat> 다음 왕국은 호수왕국입니다. 호수왕국으로 출발! 자, 지금 호수왕국으로 갑니다. 아니, 파워를 모자란 것부터 다시 외워야 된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도착했는데요. 여기에, 여기도 돌이 있죠? 응? 여기에도 달이 빛나고 있어. 제가 모자왕국은 거의 다 진짜 모았거든요? 나 음표했지? 저 돌이 저기 있네?
근데 나 복장이 왜 이래? 복장 나 있는 거 아니야? 수, 호수왕국이니까. 오이히. 요, 요걸로 갈아입자. 수경, 수영복. <laughs> 근데 왜 이래? 자, 이거 갈아입고 수영하면서 가볼까요? 아, 여기서도 옹글옹글 레이스 해봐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딱, 딱 좋은 것 같죠? 아, 보라코인, 잠깐만. 보라코인만 먹고. 자! 음, 인, 중. 자, 이제 힌트가 다 나올 거야. 오, 여긴 별로 없네? 이 힌트로 봤을 때는 별로 없는데, 옹글옹글 레이스부터 해볼까? 어, 군바 여자친구 생겼다. 군바 여자친구하고 이 옹글몽글 레이스 하면 되겠다. 응. 빛난 돌도 아니네? 그런 건 필요 없어. 돈도 많이 모아야 돼. 어, 이건 뭐야? 이 폭파한 거잖아. 아, 모래하는 것도 있네. 아, 잘못했다. 너도, 너도 있어야 돼. 네가 있어야지 내가 할 수 있다고. 오케이, 합체. 좀 더 합체해야 되는데. 그럼 너네는 여기 있어봐. 너네 일로와. 사 단 군반 없, 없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합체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 이건 뭐야? 아! 잘못했다.
아, 잘못했다. 오케이. 아, 넘어졌네, 그냥. 자, 너네 일로와. 일로와. 아래에 있는 애만 지금 눈을 더 번쩍 뜨고 있어. 그리고 너네가 잠깐, 아니, 너네 말고, 너네 좀 저로 가 있어. 합체! 이외에서 합체! 응. 이제 여자친구한테만 가면 되는데. 여자친구한테 지금. 여자친구는 저기 있는데? 여기 물 닿으면 금방 죽는데? 아! 너라도, 너라도 나와. 아! 나와봐, 너. 아, 씨. 얘 하나로는 되지 않을까요? 안 되나? 아, 되네. 다라다다다다다다. 얘 너무 빨리 사라져. 나 이거 했었나? 아, 했었고. 엉거멍거 레이스부터 해볼까? 어디 있는데, 제 승선이. 음. 여기서 저기까지 내가 어떻게 가요? 저기요! 아닌 듯. 아닌 듯. 아닌 듯. 어떻게 가, 얘네. 헤엄쳐서 가는 건 맞는데? 어디로 가는 거야? 얘들 뭐 어디로 가는 거야? 이렇게 가? 이걸로 뭐 하라고. 아, 내가 지금 제일 꼴찌야. 망했어. 아니, 뭐야. 나 지금 어시스트 모드 꺼져서 이거 숨 찬단 말이야. 저거 먹어야 되는데. 해피야, 너가 대신 먹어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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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마리오 뭐하냐고. 너네 왜 나만 공격해? 이상하네. 근데 일단은 망한 것 같아. 나 지금 숨 찬단 말이야. 비켜. 일단 얘가 지금 뭐가 필요했었어. 얘가 빠르기 때문에. 얘는 숨도 안 차기 때문에.
아, 뭐야. 비켜. 아니, 동전 안 먹어도 돼, 괜찮아. 아, 나 근데 지금 삼 등이야. 어떡해. 쟤네들 벌써 저기 갔어. 아, 망했다. 비켜. 일단은 거의 꼴찌야. 에이, 얘네 뭐 어디로 온 거야, 얘네들은? 아, 이거 얘네들, 얘네들 따라와야겠다. 쟤네들은 빠르기 때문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줘도 돼. 동전 주잖아, 너. 이상한 거 데리고 오고 있어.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황금거북이 어떻게 이겨. 아, 그때 진짜 어떻게 했지, 그때는? 솔직히 여기까지 했으면 그나마 낫겠다. 여기까지 어때, 어떻게 가냐고. 빨간색, 파란색 따라가야겠다. 얘네, 얘네들. 야, 걔네 아까 이상한 데 가가지고, 얘네가 아까 일로 갔었지? 얘들 수영 하죠? 올라가! 일단 이거, 이걸 했던 것 같아, 얘들이. 이거 따라가야 돼. 아니, 아니, 아씨! 마리오 뭐하냐고. 일단, 굴러, 굴러, 굴러. 물에서 못 구르니까, 얘들 내 거 다 따라해요. 아, 진짜 망했다. 아, 나 안 해, 안 해. 다시 해야 돼, 다시, 다시. 마리오 뭐하냐고. 마리오 오징어 같이 생긴 애가. 자, 여기서 이제 잘해야 돼. 여기서부터 어려워하면은 한국이 못 이기잖아. 그래서 빨리, 빨리, 빨리. 안 돼, 친구야. 내가 일 등 해야 돼. 오케이, 충전은 됐어. 얘는 나보다 좀, 스키 좀 빠른 것 같은데? 잠깐만, 마리오 뭐하냐고! 비켜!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왜 나만 따라오고 이상하다, 너네? 아니, 뭐야. 얘들 어디로 간 거야? 애들도 물고기 타서 빠른데.
가야 돼. 뭐하냐고. 나 삼 등이야. 애들 어디로 갔는데. 와, 쟤들 저 저리로 갔어. 어떡해. 근데 이번에도 꼴찌야. 근데 몬스터들은 왜 나는 공격하고 쟤네들은 공격하네? 뭐하냐고! 근데 등펀치 만들 수 있나, 얘네? 쟤네들은 어디로 온 거야? 마리오가 집중 좀 했으면 되는데 마리오 내가 때려버릴 거야, 나중에. 아니, 안 줘도 돼. 너, 너 잠깐만 일로 와. 너, 넌 뭔데 이상하게 가냐? 밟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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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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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복부, 복부하고 패드, 패드, 패드 좀 해야지. 아니, 얘네들은 좀 뭔가 지름길이 있을 것 같은데. 일로 가볼까요? 그냥 한 번에? 그럼 너무 느린가? 애들이 일로 가잖아. 아, 길이 없구나. 다시, 다시. 길이 없어요. 길이 없어서 저로 못 가. 무조건 일로 가야 돼. 막 길 자기가 만들고 막 그러지 뭐 하는 거 아니지? 너네, 너네 굉장히 의심스럽다. 내가 저 아래, 아래에서 좀 잘하면 되는데. 이거 좀 빨리 갈 수 있는 길 없나, 이거? 자, 여기서 빨리, 빨리, 빨리. 얘네 나보다 이런 속도 빨라지는 것 같아. 뭐 하냐고, 마리오, 진짜, 씨. 마리오 제가 때려버릴 거야, 나중에, 진짜. 잠깐만. 근데 나 이거, 이거 한 판 하고 안 되면은 그만해야 돼. 왜냐면 방송 시간이 벌써 십칠 분 지났어. 빨리 가야 돼. 급하다고 좋은 게 아니구나. 오늘 엉금엉금 레이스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야, 빨간색 좀 기다려. 어, 얘네들 진짜 기다림을 모르네. 먹지 마, 먹지 마. 저는 진짜 기다림을 몰라, 기다림을. 좀 기다려줘, 나 좀. 얘들 뭐 어디로 가는 거야? 근데 내는 전, 전 이 정도면 고수 아닌가요? 얘 가기 전에 빨리 가야 돼. 얘들은 대체 어디로 간 건지.
됐다, 됐다. 뭐하냐고, 마리오, 진짜. 나 왜 삼 등이지? 이 등 아니, 이 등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야, 빨간색아, 잠깐만 기다려. 내가 먼저 가야 돼. 아니, 파란색이구나. 내가 먼저 가야 돼. 네네! 와, 일 등 하기 힘들었어, 진짜. 내 승병아, 녀석아. 어, 니네 지금까지 계속 이겼잖아. 와, 진짜 힘들었다. 내 손이 진짜 땀이 나, 지금 그냥. 아니, 지금 이거 하느라고 좀 시간이 다 갔어요, 여러분. 네. 이 엉망, <clears throat> 영상이 너무 길어졌기 때문에, 영상이 너무 길어졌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영상이 지금 너무 길어졌어. 그래서 오늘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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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까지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오늘은 네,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런 데가 있었어? 어쩐지 여기 왜 못 가나 했어. 아트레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피치가 먹는 것보다 내가, 캐피가 먹는 것보다 내, 내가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았는데. 겨우 두 개 먹었어? 진짜 다 먹을 때까지 저 안 가요, 진짜. 이렇게 저거 하나, 하나만 더 먹으면 돼. 이렇게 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오늘은 엉금엉금 레이스 하느라고 지금 시간이 다 가가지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이 편은 여기 뭐가 있어. 일로 와봐. 아니, 올려야지. 못하냐, 그거를. 그거를 못하냐. 낚시하는 애는 잘못이 한 겁니다. 생한테 던지지 말고. 없어졌잖아. 그냥 조금 해가지고 잡기 더 어려운데? 뭐야, 이거. 아, 진짜 정말 이건, 이건 내 잘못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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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찬스인가? 얘가 나한테 올, 올 때마다 사라져, 얘네들이.
하라고 좀. 그거는 못 잡냐고. 몰라. 너 잡지, 잡지 마, 진짜. 아니, 얘네가 왜 자꾸 나 잡을 때마다 사라지지, 왜 자꾸? 맨 땅에서 헤엄쳐. 줌바도 할 수 있나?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가겠어요. <clears throat> 그럼 까벨 탁.